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지난 영상에서 이국적인 식물들은 모두 다 식재를 끝내놨고 이제는 연못의 마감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일이 끝이 없죠? 근데 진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찐막. 저는 미리 습지 여과기를 꺼두고 여기를 조금 말렸어요. 근데 아침 이슬 때문에 물기가 살짝 있습니다. 오늘 해야 하는 작업은 방수포를 완벽하게 막아야 되는 작업인데요. 이 십덕 연못 같은 경우에는 큰 방수포가 총 2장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메인 연못과 습지 여과기가 있는 부분에 이 방수포를 잘 접착시켜서 물이 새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촬영 영상이라 최대한 깔끔하게 한번 해보려고 했지만 어차피 가려지는 부분이니 이렇게 <laughs> 끝냈습니다. 방수포끼리도 PVC 본드를 이용해서 강력하게 붙여놨고 그 위에는 실리콘을 발라둔 거예요. 오늘도 어제 생긴 웅덩이에서 놀고 있는 우리 미운 오리 새끼들. 이럴 때 보면 무슨 생각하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방수포의 방수 작업은 끝이 났고 이제는 이 방수포를 완전히 가릴 차례입니다. 그렇게 도착한 강짜갈 팔루베. 강짜갈은 말 그대로 강에 있는 자갈인데 현재 홍천 인제 지역에서는 강짜갈 채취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주에서 왔습니다. 연못은 자연석을 이용했기 때문에 파쇄석보다는 강짜갈로 덮여있는 게 훨씬 예쁠 것 같다는 판단. 지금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만 색깔이 좀 그렇죠. 연못 공사를 통틀어서 저 강짜갈이 제일 비쌌습니다. 손이 벌벌 떨렸어요. 자, 그렇게 시작된 강짜갈 덮기 작업. 강짜갈은 only 미관상이기 때문에 최대한 아끼고 아껴서 방수포를 가려줍니다. 이 방수포들도 이제 곧 사라질 거예요. 우와, 엄청 맑은 물이 나오죠? 방수도 완벽하고. 구독자분의 미니 굴삭기가 강짜갈을 뿌리면 저는 옆에서 삽으로 넓게 폈습니다. 식물들이 다치지 않게 최대한 안전하게. 발이 따끔따끔 아팠던 파쇄석이 강짜갈로 바뀌었기 때문에 오리들도 훨씬 좋아할 것 같아요.
물론 확신은 없습니다. 순식간에 넓게 뿌려진 강짜갈의 모습. 색감이 많이 다르죠? 여기 물을 뿌리면 또 달라집니다. 간밤에 거센 비로 길이 무너져서 덤프트럭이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해서 저도 손수레를 들고 열심히 퍼날랐습니다. 귀한 식물들이 다칠세라 삽으로 살살. 지난번 영상에서 요 녀석들을 푹 심지 않고 살짝 올려 심은 건 그 때문입니다. 어차피 자갈을 덮을 거였기 때문이죠. 막디막디 맑았던 습지 여과기의 물도 강짜갈로부터 나온 흙탕물로 조금씩 오염되고 있습니다. 뭐 이것도 금방 맑아지겠죠? 습지 필터의 위쪽에는 물이 자작하게 고이게 되는데 물이 어느 정도로 올라올지 아직 가늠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두둑하게 깔아놓고 작업을 한 이후에 다시 한번 보수를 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뭐 자갈을 빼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요. 장비가 들어올 수 있는 쪽은 얼추 다 뿌렸습니다. 밝은 색의 파쇄석이 강짜갈로 바뀌니까 이미지가 좀 다르죠? 마른 강짜갈의 느낌은 이런 느낌. 이제부터는 장비가 안 들어가는 곳이라 손으로 수작업. 어떤가요? 좀 그럴싸한가요? 연못의 돌에도 이끼를 계속 심어 나갈 거고 내년에는 주변에 잔디 씨 뿌리고 식물들이 자리를 잡으면 정말 멋진 습지 여과기를 가지고 있는 연못이 될 겁니다. 산 여기저기서 굴러다니는 나무 쪼가리들도 주워왔고요. 흙탕물이 나오던 것도 잠깐. 막대한 여과 성능으로 금방 맑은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며칠 안 갈 거예요. 오늘의 작업은 이렇게 끝이 났고 오늘은 연못의 주인들에게 연못을 보여줄 시간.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설레는 마음으로 오리 집에 문을 열었습니다.
일리야 나와.
오리들이 보기보다 겁이 많고 낯을 엄청 가리거든요. 얼굴 구분도 기가 막히게 해서 제 얼굴이 보이지 않는 밤에는 제가 다가가도 난리가 납니다. 평상시에 제 지인들이 놀러오면 도망다니기 바쁘고요. 작고 소중했던 웅덩이가 위험 요소가 없어서 좀 편안했다면 이 큰 연못은 이 녀석들한테 좀 낯설지 않을까 싶은 마음입니다. 연못에 안 들어갔다는 말을 그냥 길게 하고 있는 거예요. 대장인 일리가 문지방에서 망을 보고 안전한가 판단을 합니다. 아이, 돌만 주워 먹고 있네. 일리를 마지막으로 집에서 나온 녀석들. 새로 깔린 강짜갈이 어색한지 입으로 계속 두들겨 보는 중. 그러다가 갑자기
가봐, 들어가봐.
왜 이래? 날아갈라 그러네?
아, 왜 저래?
연못 쪽으로 갑니다.
어디가?
오, 날았어.
어디가?
그리곤 가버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연못의 물을 완전히 다 빼버렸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저 나무는 뭐고 연못의 물은 또 왜 다 빼버렸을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